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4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이태원 참사 이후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응급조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 충격기를 사용하면 생존율이 2배 이상 높아진다는 조사 결과도 있는데요. 응급조치 교육 현장을 이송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갑자기 의식을 잃거나 호흡이 멈춘 응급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먼저 구조자는 환자의 어깨를 두드려 의식이 있는지 확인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을 지목해 119 신고를 부탁합니다. 구급대원이 오기 전까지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심폐소생술은 가슴과 흉골이 만나는 지점에서 시작하는데 자세는 옆에서 봤을 때 환자와 가슴을 누르는 팔이 직각을 이루도록 합니다. 1초당 두 번씩 속도를 유지하며 가슴은 5cm 깊이로 계속해서 누릅니다. 흉골 2분의 1 아래 지점을 누르면 되는데요. 손바닥 전체가 아닌 손꿈치만을 이용해서 압박 지점을 눌러야 합니다. 급성 심정지는 우리 일상에서도 예기치 못한 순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생명을 살리는 첫 걸음인 심폐소생술은 연습을 통한 자신감과 숙련도가 중요합니다.
나중에 또 그런 유사시에 해볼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응급 상황 시 심폐소생술만큼이나 자동 심장 충격기도 사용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응급의료법에 따라 공공의료기관뿐만이 아니라 공항, 열차와 같은 다중이용시설에서도 필수로 갖추도록 했습니다. 강원도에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는 1,100여 대이지만 응급 상황 시에 정확한 사용 방법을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소생률도 올라갈 뿐더러 뇌 손상도 방지를 해서 이제 회복했을 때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강원도는 이달을 집중 교육기간으로 두고 도내 18개 소방서와 소방학교에서 심폐소생술과 자동 심장 충격기를 활용한 안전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국토부 중앙지하사고조사위원회가 지난 8월 양양 낙산해수욕장에서 발생한 땅꺼짐 사고에 대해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대형 사고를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지만 시공사는 물론 양양군도 이를 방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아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석 달 전 낙산해수욕장 인근에서 발생한 편의점 붕괴 사고의 원인은 바로 옆 숙박시설 건설 현장의 부실 시공이었습니다.
이미 굴착하면서부터 시공사도 인지하고 있었고요. 또 현장에 있는 감리사라든지 이런 분들도 다 인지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숙박시설을 짓기 위해선 지하 벽체에 흙막이가 견고하게 세워져야 하는데 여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시멘트와 골재가 섞이지 않고 굳으면서 흙막이 벽체 사이에 틈이 발생했고 그 틈을 비집고 지하수와 토사가 지속해서 들어왔다는 게 조사 결과입니다. 지하 흙막이가 완벽하지 않은 상황에서 땜질식 공사가 이어졌고 목표했던 완공 시기를 맞추기 위해 이후 공사는 급하게 진행됐습니다. 사고 예방 체계도 없었습니다. 지하안전평가업체는 편의점 건물 안전성 검토를 누락했고 설계 변경 정보와 소규모 지반 침하 사고 사실을 인허가를 내준 양양군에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양양군은 업체의 보고가 없으면 행정에서 조사할 권한이 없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건축법에 따라서 감리가 그렇게 하도록 돼 있고 그거를 보고하게 돼 있는 그런 체계죠. 저희가 뭐 현장 나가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국토부는 관할 지자체에 시공사와 감리사, 지하안전평가업체를 엄중히 처벌하도록 요청했습니다. 무너졌던 건물은 지난 주말 모두 철거됐습니다. 무너진 건물과 인근 상인을 대상으로 한 영업손실 보상 논의는 진행 중이지만 상권은 완전히 가라앉은 모습입니다. 양양군의회는 행정사무조사를 통해 앞으로 건축 허가와 안전사항이 철저히 관리감독되도록 행정기관과 대책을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난안전과와 그 허가민원실에서 그 따로따로의 역할을 하면서 그 협업이 잘 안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토목직이 꼭 허가민원실에 TF에 꼭 그 인력이 포함될 수 있도록.
한편 국토부가 발표한 낙산해수욕장 인근 지반 강도는 지하 18m까지 대부분 모래지반이었는데 문제가 발생한 생활형 숙박시설과 비슷한 규모의 숙박시설이 10곳이나 더 들어설 예정이어서 치밀한 안전관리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
강원도 18개 시군 가운데 14개 시군은 분만 취약 지역입니다. 아이를 낳으려면 지역을 떠나 원정 출산을 해야 하는 산모가 많은 건데요. 출산을 앞두고 병원 근처에서 마음 놓고 머무를 수 있는 임시거처가 춘천에 마련됐습니다. 김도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둘, 셋! 네, 여러분 모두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끼줄에 솔가지와 고추를 끼워 넣으면서 아이를 낳은 집임을 알리는 금줄이 완성됩니다. 이곳은 LH 강원지역본부에서 지은 산모 맞춤형 전용주택 품안에 분만 취약지역 응급 산모들이 24시간 진료와 출산이 가능한 강원대병원 근처에 머물 수 있도록 마련된 숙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런 산모 주택이 생겨난 건 강원도의 분만 의료시설 접근성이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18개 시군 가운데 춘천, 원주, 강릉, 동해를 제외한 14곳이 응급분만이 어려운 분만 취약지역으로 분류돼 있는데 특히 홍천, 인제, 화천 등 8개 군 지역에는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산부인과가 아예 없습니다. 이에 LH와 강원도, 강원대병원은 2018년 임산부 임시거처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거처와 병원이 가까워 위급 상황에서 산모와 아이의 생명을 수차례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4번이나 있었어가지고 출혈로 진짜 위험한데 다행히 안심스테이를 이용할 수 있어서 또 강원대학병원하고 거리가 5분밖에 안 돼서 진짜 응급상황일 때 금방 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건물에는 라돈 저감 센서가 설치되는 등 산모 건강을 위한 설비가 들어섰고 응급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집안에는 강원대병원과 직접 연락할 수 있는 직통 전화기도 설치됐습니다. 산모와 가족들이 출산 전 3주, 출산 후 3일까지 무료로 머물 수 있다 보니 입주 경쟁률도 4대 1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춘천에서 춘천권을 이제 먼저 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원주권, 그 다음에는 이제 강릉권까지 순차적으로 이제 확대할 예정입니다.
세종, 전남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합계 출산율이 높은 강원도. 좀처럼 아이를 낳지 않는 시대에서 출산을 앞둔 산모를 지원하는 전략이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한 강원도를 구할 마중물이 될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도균입니다.
원주가 유네스코 문학창의도시이자 법정 문화도시로 지정되는 데는 박경리 선생과 그림책 등 원주가 갖고 있는 문화자산의 힘이 컸습니다. 그중에서도 그림책은 시민 참여도 높고 국내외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분야인데요. 원주의 그림책 문화를 장기적인 관점에서 유지 발전시킬 계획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찹쌀과 수수, 검은 콩, 보리 등이 바구니 가득 담겨있는 살가운 시장 풍경. 팔고 남은 채소로 반찬을 만들어 먹고 단골 손님들과 정을 나눈 이야기. 원주에서 평생 쌀가게를 운영해온 86살 이상선 할머니가 만든 그림책엔 소소한 우리네 일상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80대 어르신부터 10대, 20대 젊은이들까지 원주에서는 누구나 교육만 받으면 시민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그쵸. 원주에서밖에 못 본 것 같아요. 이런 프로그램. 나의 이야기를 담기 좋은 가장 좋은 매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원주의 그림책 문화는 지난 2001년 한 시인의 그림책 읽어주기 활동을 시작으로 그림책 교실, 패랭이꽃 그림책 버스, 그림책 협동조합 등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주도해왔습니다.
이제는 지역의 그림책 활동가만 200명이 넘고 매년 한국에서 출판되는 모든 그림책을 원주가 연감으로 제작하고 있을 정도로 대표적인 그림책 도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시민들의 문화적 삶을 확산시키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그래서 그림책 축제를 그림책 비엔날레로 전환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림책 평론가와 작가, 출판업계는 원주가 세계적인 그림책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예산 등 체계적인 지원은 물론이고 장기적인 관점의 문화정책 수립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림책을 포함한 원주시의 지역문화진흥계획은 2014년 세운 원주 문화비전 2020이 전부입니다. 또 올해 열릴 예정이었던 국제 그림책 비엔날레는 예산 문제와 코로나 여파로 2년째 사전 행사 형식으로 치러졌고 내년 개최도 불투명합니다.
아이의 양육자도 아니고 학교 교사도 아니면서 그림책을 만나는 접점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라 그런 기반들이 많이 늘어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전남 순천, 전북 전주 등 후발 도시들도 그림책 브랜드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시민들이 일궈온 원주시의 그림책 문화를 앞으로 어떻게 더 내실 있게 채워갈지 고민과 실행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강원도가 새 청사 건립 부지 선정 기준을 확정했습니다. 강원도 신청사 건립 부지 선정위원회는 도민 여론조사에서 가장 높은 선택을 받은 접근 편리성에 30점을 배점했습니다. 또 토론회와 부지선정위원회에서 중요 평가 항목으로 논의된 장래 확장성 항목에 30점, 비용 경제성에 20점, 주변 입지 환경과 개발 용이성에 각각 10점을 배점했습니다. 부지선정위는 강원과 춘천시에서 추천한 후보지에 대해 현지 실사 등 본격적인 분석과 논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강원도지사의 이영표 재계약 거부에 따른 반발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강원FC 이사인 홍석표 강원대 교수는 팀 성적도 좋고 경영 실적도 좋고 팬도 좋아하는 대표이사를 교체할 명분이 없는데 재계약을 하지 않는 것을 따져보겠다며 이사회 소집을 요구했습니다. 강원FC 서포터즈 나르샤도 이영표 대표 연임 온라인 서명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나르샤는 도지사 면담 요청에 강원도가 반응하지 않고 있다며 다음 주 서명지를 들고 강원도청을 항의 방문할 예정입니다. 강원도의회가 김기선 강원신용보증재단 이사장 후보자에 대해 적격 판정을 내렸습니다. 도의회 인사특위는 후보자가 업무를 수행하는 데 중대한 결격 사유가 없고 그동안 다양한 경험을 쌓아 전문성을 갖춘 인물로 판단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보증재단 성과를 높이기 위해 정부로부터 금융기관 출연 요율 상향 조정을 이끌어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김기선 후보자는 강원신보 이사장과 국회의원 등을 역임했고 최근에는 민선 8기 강원도지사직 인수위원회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강릉 안인 화력발전소 건설과 관련한 어업 피해 보상이 부적절하게 이루어졌다는 의혹에 대해 해경 수사를 받아온 피의자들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동해지방해양경찰청으로부터 수사를 결과를 건네받은 춘천지검 강릉지청은 어업 피해 보상 용역을 의뢰한 강릉의 모 어촌계장과 용역 담당 교수, 용역조사업체 대표 등 3명에 대해 보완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서 동해지방해양경찰청 광역수사대는 어업 피해 보상 용역 과정에서 피해 보상액이 부풀러져 170억 원이 넘는 부당이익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수사를 벌여왔고 피의자 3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지만 두 차례 기각됐습니다. 제2경춘국도 건설 사업이 공사업체를 구하지 못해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제2경춘국도 건설공사 경기도 구간 1209 입찰 참가 자격 사전심사 서류 제출을 마감한 결과 참가 업체가 없어서 유찰됐습니다. 지난달 강원도 구간 3409의 접수도 유찰된 바 있습니다. 공사 비용이 최근에 물가 인상분을 반영하지 않아 업체들이 기피했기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제2경춘국도는 2029년 개통 예정이었지만 2030년 이후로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강원도 내 주유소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경유가 휘발유보다 비싼 가격 역전 현상이 갈수록 심화하고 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사이트 오피넷에 따르면 10월 넷째 주 기준 강원도 내 주유소 보통 휘발유 판매 가격은 리터당 평균 1,681원인데 비해 경유는 리터당 평균 1,872원으로 가격 차이가 200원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경유가 휘발유보다 비싼 이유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으로 경유 수급난이 해소되지 않는 데다 연말로 갈수록 경유를 사용하는 난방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학부모들의 자녀 지도와 진학 지도를 돕기 위해 강원 학부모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내년부터 시작되는 고교 학점제와 대학 입시 변화에 따른 학생 진학과 진로 설계의 이해를 돕고 학부모들에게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오는 30일까지 강원도교육청과 춘천과 원주, 강릉교육지원청 등에서 차례로 열리며 대학 교수와 작가, 기업 대표 등이 강사로 나섭니다. 춘천시가 금리 인상에 따른 부동산과 금융위기 돌파 전략을 찾기 위해 전문가 간담회를 오늘 개최합니다. 이번 간담회에는 공인중개사협회와 감정평가사, 증권사 지점장과 경제학부 교수 등이 참여해 부동산과 금융위기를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지자체의 역할과 전략을 논의합니다. 춘천시는 전 세계 금융위기 속에서 지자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이번 간담회를 통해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에서 진행된 토요시네파크를 찾은 관람객이 넉 달 동안 1,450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춘천시는 애니메이션 박물관 등에서 열린 토요시네파크의 관람객이 6월에 350명, 9월에 400명, 10월에 700명으로 꾸준히 늘었다며 영화 상영은 물론 마술 공연 등이 시민들의 호응을 얻었다고 자체 평가했습니다. 춘천시는 올해 토요시네파크는 마무리됐다며 내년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 시민들의 여가 활동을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문화재단이 2022 실버 전문예술인 창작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할 고령 예술인 92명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분야에 관계없이 춘천에 거주하는 65세 이상 전문 예술인으로 현재 재단에서 주관하는 사업에 참여하지 않는 예술인이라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문화재단은 예술인 한 명당 100만 원의 창작 준비금을 지급합니다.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예술인은 이달 16일까지 춘천 아트라운지에서 방문 접수하거나 춘천문화재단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홍천군이 동절기 코로나19 추가 접종 대상이 확대됐다며 적극적인 접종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홍천군은 최근 확진자 수가 다시 증가하고 있고 백신을 접종받은 뒤 넉 달이 지난 경우가 늘어나면서 겨울철 확진자 증가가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19 추가 접종 대상이 18살 이상 모든 성인으로 확대됐다며 집단 면역이 형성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접종 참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영월에서 래프팅 중 보트가 뒤집혀 탑승객이 숨지는 등 관련 사고가 잇따르는 가운데 영월군이 수상레저 안전법령을 위반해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강원도는 영월군이 수상레저 안전법에 명시된 의무보험 가입 여부를 최소 3년 넘게 확인하지 않거나 모터보트 등 안전검사가 의무화된 수상레저기구의 검사 실태를 점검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수상레저업체의 등록기간을 10년으로 한 법령을 어기고 자체적으로 30년의 등록기한을 부여해 인명구조요원 현황 등 등록 갱신 때 필요한 확인사항 점검을 하지 않았다고 지적하고 팀장 공무원 1명을 징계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정선군 번영연합회가 성명을 내고 한국수력원자력은 수처리 약품 살포 계획과 도암댐 발전 방류 계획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번영연합회는 성명에서 도암댐 수질 개선과 갈등 조정에 관한 다자간 협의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수원이 뒤로는 도암댐 발전 가동을 준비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도암댐을 방류하면 방류수가 정선 군민들이 생활용수로 쓰는 남한강이나 송천까지 흐른다며 이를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한국수력원자력이 재가동을 추진하는 가운데 이를 둘러싼 자치단체들의 입장 차이가 워낙 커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